이번 영상은 이서언의 신탁-종말의 신 전투 스킬을 공략해 볼 건데요. 정말 까다로운 스킬이지만 공격력은 무척이나 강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광기녀와 함께 천천히 공략해 보실까요? 어려운 스킬 용어는 되도록 쓰지 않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무조건 냅다 달려가서 스킬을 써줄게요.
어떤 재앙도 이 세상을 침범할 수 신의 심판이 도래했어.
그럼 천상계 미남이 활을 쏩니다. 이번 스킬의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. 잘 보시고 따라오세요. 우리 오빠 쉬지 못하게 수시로 불러주세요.
약점을 드러냈어.
체력바 밑에 보시면 노란색 게이지 세 칸이 보이죠? 이 세 칸을 모두 없애줘야 하는데요. 꼭 적을 향해 명중을 해야지만 게이지 칸수가 줄어들어요. 꼭 명심하셔야 해요. 지금부터 눈을 크게 뜨고 잘 보세요. 평타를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여주 뒤에 금색 화살촉이 생성됩니다. 저는 승급을 했기 때문에 평타 한 번에 화살촉 두 개가 생성이 됐어요. 자, 다른 화면 한번 보실까요?
지금이야.
평타 1, 평타 2, 평타 3, 평타 4. 이렇게 화살촉이 총 4개가 있어야 하는데요. 평타를 짧고 신속하게 4번을 연속으로 눌러주세요. 자, 그 다음 평타 4번 누른 다음 바로 강타를 한 번 길게 꾹 누르셔야 해요.
시간
평타 4번에 강타 한 번을 성공했다면 게이지가 한 칸 없어졌을 거예요. 이제 두 번째 게이지를 없애볼게요. 액티브 스킬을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액티브 게이지가 끝나기 전에 빠르게 강타를 길게 한번 꾹 눌러주세요. 두 번째 게이지도 없어졌어요. 자, 그런 다음 액티브 스킬 두 번째 버튼을 마저 눌러줄게요.
내 차례다.
조심해.
여주가 대검으로 내려 찍으면서 게이지가 또 한 칸 없어졌어요. 게이지 세 칸이 전부 사라지면서 스킬 버튼이 생성되는데요.
도래했어. 약점을 드러냈어. 지금이야.
어우야, 우리 오빠 멋있는 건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.
그만해.
자, 오빠의 안대를 벗기면 유랑체 중앙에 금색 원이 생겨요.
약점을
평타로 때리면 오빠의 게이지가 꽉 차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. 오빠를 불러주세요. 그러면 공중에서 레이저빔을 쏩니다.
더는 못 버틸 거야. 끝없는
여기까지가 이번 백야 스킬의 끝인데요. 처음과 똑같이 반복하시면 됩니다.
내 검으로 베어버리겠어.
자, 그럼 서약 스킬은 또 언제 사용해야 할까요? 서약 게이지가 다 차가는 것을 눈으로 보고 그 다음 초 단위를 봅니다. 이제 마지막 게이지를 없애주고 각성 모드를 하나 만들어줍니다.
차례다.
그러면 준비는 끝났습니다.
오케이.
1 콤보,
준비하고 있어. 운명이 정한 열망.
누구도 거역할 수 없어.
신들의 명을 따르라.
모든 것을 끝내겠어.
2 콤보, 3 콤보, 3연속 눌러줍니다.
약점을 드러냈어.
이번 백야 스킬은 평타 4번에 강타 1번이 제일 핵심인데요.
약점을
제일 좋은 방법은 훈련실에 가셔서 연습을 계속 해보시면 모션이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.
질서를 거스르는 자. 손발이 잘 맞네.
완벽해.
영상을 보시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 올려주세요.